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의 불안감을 체크를 해드렸던 시기가 십이월이었습니다. 그 이후 큰 하락이 나왔고 횡보를 보여주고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대다수의 알트코인들은 약반등 이후 바닥을 계속 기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월달에 저점을 깨려고 하는 알트코인들도 많이 있는 상황이고 십이월에도 불장 간다, 일, 이월달에도 불장 간다는 뉴스, 삼, 사월에 불장 간다던 뉴스가 나왔었고 오월달엔 하락이 나온다는 뉴스들이 빗발치고 나서 유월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월에는 어떤 뉴스가 나오느냐? 이제는 구월달에 불장 간다는 뉴스들이 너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았던 가짜 뉴스들이 속출했지만 결국 불장은커녕 성냥불도 켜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많은 분들은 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 불장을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부터 불장에 대한 뉴스가 엄청 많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이십오 년이 아니고 이십사 년부터 불장 간다 불장 간다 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불장 갔던 코인들 몇 개는 있었죠. 하지만 대부분의 코인들은 이십일 년의 고점 이후 바닥을 기다가 꿈틀하고 나서 더 죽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칠 년과 이십일 년처럼 모든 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이제는 미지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큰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 없다가 아닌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기 어렵지 않을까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알트코인들 중 폭발적인 가격 하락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상폐가 되고 있는 코인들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신뢰가 있었을까요? 그나마 신뢰도는 있었지만 알트코인이랑 별다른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에 가장 강력한 코인은 어떤 코인인가요? 과거에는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좋지 않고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지만 결과적으로 승리자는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이억도 돌파해주고 삼억까지도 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지속적인 우상향을 해줄 것이고 과거 비트코인을 운전하던 그 세력들 플러스 기관들의 자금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지속적인 우상향을 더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기관들은 이제 막 매집을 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 충분히 매집을 다 끝내고 나서 지금 운전을 하기 시작하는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이억 가고 삼억 갈 때 어떤 코인을 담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첫 번째 코인으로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뭘까요? 당연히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삼에서 십억 정도 간다고 했을 때 당연히 비트코인이 있어야겠죠. 삼에서 십억을 간다고 하는데 아무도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알트코인의 수익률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은 코인의 시작이며 근본이고 상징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과거에는 신뢰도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티에프의 승인이 나오고 나서 다른 코인들이 죽어가고 있을 때 비트코인은 지금 고개를 혼자 빳빳이 세우고 있습니다. 디지털 금으로 만들기 위한 작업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모두가 비트코인을 무시하고 있을 때 메이저급 코인은 무조건 우리의 계좌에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던 이십삼 년 이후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일 년도부터 만들어진 차트들 중 비트코인보다 더 힘이 센 코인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십칠 년도, 이십일 년도도, 이십오 년도도 비트코인의 공통된 뉴스가 뭐냐면 디지털 금입니다. 디지털 금이라는 프레임을 씌워놓고 그걸 현실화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 노력의 결과는 차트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 비트코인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냐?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예전엔 신뢰도가 영이었다가 이제 신뢰도가 한 이십, 삼십 정도밖에 되진 않는 거죠. 왜냐하면 한번 흔들어 제끼기 시작하면 무섭게 흔들어 제끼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좋다고 지금 몰빵하는 거 안 되죠. 분할 매수 들어가야 합니다. 천천히 모아가면서 시간을 투자를 해야 비트코인은 여러분에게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코인은 이더리움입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더는 디지털 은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져 있긴 하죠. 이더 자체는 비트코인이랑 전혀 다른 성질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코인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 유일하게 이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코인이죠. 그만큼 안전한 생태계를 갖고 있고 그랬기 때문에 아직까지 존재할 수 있죠. 약 십 년 동안 이더리움을 제낀 코인이 있었나요? 없다고 봐야죠. 왜 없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인기가 있으니까 돈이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가서 시총이 올라가니까 결국에 이 가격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 후 폭발적인 가격 하락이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 폭발적인 하락이 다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은 점점 줄어들 겁니다. 보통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긴 시간 버텨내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긴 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사라지는 거에 대한 걱정 하는 분들은 이 코인 시장이 망하길 바라는 분들이죠. 이더리움이 사라진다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한 코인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수익률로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죠. 하지만 결과적인 데이터들을 봤을 때에는 이더리움에 장기 투자를 했을 때에는 어느 정도 안전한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만큼 이더리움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 하는 코인들 중 하나가 될 수가 있죠. 이더리움이 이 위를 뺏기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이랑 동일하게 상승이 나올 것이고 비트코인이 삼억, 십억 갈 때 이더리움도 한 자리는 하고 있겠죠. 오 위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지금 가격보다는 분명히 더 높은 가격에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리플입니다. 리플은 국제 송금용 코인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가졌지만 소송 이슈로 이백 원까지 내려오고 그 다음 별다른 이슈 없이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또 별다른 이슈 없이 또 사백 원까지 하락을 했던 코인입니다. 얼마 전에도 더 예전 과거에도 리플은 호재가 굉장히 많았어요. 리플도 인기가 있던 구간이 딱 두 번 있었습니다. 언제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이 고점 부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고점 부근, 이 두 군데에서 많은 분들이 엄청난 관심을 갖고 리플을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왜 매수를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백 원에 매수해서 돈 번 사람이 있으니까, 그리고 사백 원, 오백 원에 매수해서 돈 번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소문들을 듣고 너도 나도 리플을 매수하면서 이천십칠 년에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리플이 십만 원 가고 리플이 백만 원 간다는 뭐 그런 소리를 듣고 미친 듯이 들어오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결과는 어때요? 지금 마음 평안하십니까? 왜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까요? 백 퍼센트 몰빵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리플은 과거에도 제가 팔천 원 이상까지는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긴 시간 버틸 각오가 되어 있지 않으면 건드리지도 말라고 이야기를 했고, 반등이 나왔을 땐 일부 정리하고 일부 현금화 시키고 그 다음 하락세에서 시장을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을 매수할 금액을 백 퍼센트 베팅을 해서 기다리는 구간이 아니고 평단이 좋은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어느 정도의 현금을 들고 기다리는 구간이라는 거죠. 항상 시간이 오래 걸렸던 코인입니다. 그런데 왜 리플을 제가 가지고 왔을까요? 비트코인이 삼억 십억 되면 리플도 그에 맞춰서 걸어줄 겁니다. 그리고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과거에 사, 오, 육백 원대 팔천 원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자리까지 기다릴 거 아니면 매수하지 말아라 이야기를 했고 아직 그 자리에 오지 않았잖아요. 그죠? 지금 구간에서 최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 거예요. 리플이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여기에서 시간을 끌었을 때 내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견디셔야죠. 과거에도 견뎠던 분들에게 수익을 줬으니까요. 리플의 최고 장점은 뭘까요? 기술력? 아니죠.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입니다. 예전 에스이씨 소송 이슈 이후 이백 원까지 내려가고 그 다음에도 소송 관련해서 긴 시간 끌다가 트럼프 정부 시작이 되고 게리 겐슬러 해임 이슈 플러스가 되면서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죠. 그런데 다른 알트코인이 에스이씨의 표적이 되었다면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쉽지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의 공격을 다 받아내고 살아남은 코인이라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이슈가 있더라도 웬만하면 살아날 겁니다. 저력이 있다라는 거죠. 리플은 앞으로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겁니다. 그래도 웬만한 다른 잡 알트코인에 비해선 안정적인 코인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있게 기다리시되 나중에 추가 매수할 시드 확보해야 된다는 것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리플 존버하는데 많이 힘들진 않으실 거고요. 그리고 호재가 많은데 왜 이렇게 안 가냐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리플 차트를 펴놓고 다른 알트코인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웬만한 알트코인들이 반등이 나왔다 해도 지금 구간엔 이 정도 가격에서 유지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정도 자리에서 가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리플 기준으론 삼천 원대가 아닌 천 원대 부근까지 떨어진 알트코인들이 많다라는 거죠. 호재가 있으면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 견딜 수 있는 거고, 과거에도 그 호재들이 하나하나 모아진 다음 그 결실이 나중에 열리는 거고요. 지금 나오는 호재들은 바로 출발할 만한 호재가 아니고 나중에 출발할 수 있는 호재라고 생각을 하시고 천천히 모아가시면 결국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 무리하게 몰빵 베팅하지 마시고 여유있게 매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솔라나 코인입니다. 솔라나도 나름 상징성이 있죠. 십칠 년도 이후 만들어진 코인들 중 유일하게 코인 시총 삼 위에 입성한 저력이 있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테더, 리플, 비엔비에 밀려가지고 지금은 시총 육 위에 자리를 하고 있죠. 하지만 아직은 방어력이 좋다고 인정할 수 있는 위치죠. 에프티엑스에서 몰아줬던 코인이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지만 에프티엑스 파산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장대 음봉 만들어주고 많은 분들의 관심도가 떨어진 코인이었습니다. 과거 구간에 고점 만들고 쭉 내려왔던 코인들이 다수 있었어요. 플로우 등등 몇 가지 코인들이 있죠. 솔라나의 저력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 밈코인들을 대거 발행하면서 큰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인기가 줄었다고 볼 수 있지만 웬만한 메이저급 코인이랑 비슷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 다른 코인들이 쏴주지 않은 슈팅이 마지막으로 나왔잖아요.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락하고 있어 보이는 거지 전반적 맥락에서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그렇게 폭발적으로 하락하는 게 아니고 다른 코인들이랑 비슷한 흐름을 걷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밈 테마는 앞으로 꾸준히 나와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밈만큼 이유 없이 올리기도 쉽고 떨어뜨리기도 쉬운 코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밈 테마라는 거는 코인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펌핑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솔라나 기반으로 되어 있는 밈 코인들의 펌핑이 자유로울 수 있고, 지금 구간에서도 에프티엑스의 파산 이슈도 이겨낸 솔라나인데 여기서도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면 당연히 좋은 가격으로 갈 수 있죠. 시간이 지나선 솔라나가 이런 흐름으로 과거의 차트가 굉장히 작게 보일 수 있는 가능성도 무시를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솔라나 하나에만 몰빵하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솔라나 이티에프로 인해서 나중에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하더라도 아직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솔라나 하나에 몰빵하시기보다는 분산 투자가 꼭 필요하다라는 거를 잊으시면 안 돼요. 다섯 번째는 도지코인입니다. 사람들의 기대감도 많이 받았고 욕도 굉장히 많이 먹은 코인이죠. 아마 코인들 중 욕을 많이 먹은 베스트 쓰리 안에 들어가는 도지코인일 겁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도지가 사라지는 거는 꿈을 꿀 수 없습니다. 왜냐? 도지코인이 사라지는 순간 모든 밈코인의 멸망이라도 모든 밈코인의 멸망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도지코인을 욕하는 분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물려있는 분들이 꼭 도지를 욕을 해요. 목표가 없이 기다리는 분들 중 도지가 좋다더라, 어? 일론 머스크가 화성 갈 때 도지로 뭘 어떻게 한다더라, 아니면 도지에 대한 불필요한 불확정한 그런 이슈들을 가지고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사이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 보통 도지코인을 욕을 합니다. 예전에도 굉장히 재밌던 게 도지코인을 계속 욕하던 분들이 어디에서 떠나냐면 육백 원에 물렸다가 백육십 원 혹은 백십 원 구간에서 손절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 여기에선 다 사라질 것만 같아서 손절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긴 시간 인내를 했다면 결과적으론 수익 탈출이 가능했겠죠. 그 말은 뭐냐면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에겐 지옥입니다. 하지만 좋은 평단을 맞춰놓고 기다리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안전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코인이라는 것이죠. 과거와 현재를 비교를 해보면 무조건 과거처럼 수년 동안 하락 횡보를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 확신을 줄 수 있는 구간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거와 동일하게 움직임이 나온다는 프랙탈 이론으로 봤을 때에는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몰빵하는 게 맞는 건지 현금 시드가 있는 게 맞는 건지 그걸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단기간 큰 수익을 주는 코인들로도 구성하는 건 나쁜 방법은 아니긴 해요. 하지만 메이저 코인을 담아놓는다면 좀 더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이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통계를 내봤을 때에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알트코인들도 있긴 하죠. 근데 그 숫자는 굉장히 적고 메이저급 코인들은 안전한 수익을 한 번씩은 꼭 줬습니다. 그리고 상승이 나오지 않은 알트코인들은 완전 바닥을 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얘기해드린 다섯 가지 코인 너무 뻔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메이저급 코인을 담지 않은 분들이고 보통 잡 알트코인에 물려가지고 큰 마이너스를 아직 인내하고 있는 분들일 겁니다. 작년에도 불장 간다 불장 간다 이슈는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코난은 모닥불장 정도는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메이저급 코인에 대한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렸었죠. 그런데 잡 알트코인에 무리하게 투자하셨던 분들은 어떨까요? 계좌가 지금 좀 씁쓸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이십사에서 현재까지 비트코인의 흐름 그리고 메이저급 코인의 흐름을 체크를 한 다음 잡 알트코인 차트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너무 뻔한 코인에 투자를 안 하는 투기성 매매를 해 나가실지, 아니면 너무 뻔해도 나의 계좌에 어느 정도 안정적인 플러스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메이저급 코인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 그걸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웬만한 알트코인들은 추가 매수 어렵다 계속 체크를 해드렸어요. 결과론 오월 달에 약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전부 다 제자리로 돌아온 상황이고요. 이런 식엔 추가 매수보단 관망이 맞습니다. 시장이 더 하락이 나온다면 추가 매수는 그때 고민해 보시고 지금은 편안하게 나무보단 숲을 보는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